고음 주역 테스트 호! 안녕하세요, 빵실이라고 해요. 고음 주역 테스트를 시작할게요. 고음 역대인 여러분이라면은 껌 씹으면 올라가겠죠. High E high D high E D C. 아직까진 중저음이에요. 조금만 더 음을 올려볼게요. 웬만한 사람들은 힘들겠지만 고음역대인 여러분이라면은 감기라도 올라가겠죠. High E high D high E D C. 아직까지 중음 정도예요. <clears throat> 조금 더 음을 올려볼까요? 고음 주역 테스트를 진짜로 이제부터 시작할 거예요. High, high D, high D, C. 한 번만 더 음을 올려볼게요. 슬슬 돌고래가 돼보아요. 슬슬 같이 돌고래가 돼보아요. <clears throat> 웬만한 사람들은 힘들겠지만 이것만 하고 조금만 더 하고 끝나니 조금만 힘내세요. 아, 끝났습니다. 아니, 뻥이에요. 여기까지 올라왔으면 빵빵이 구독자분들은 바로바로 돌고래! 저를 따라했으면 진짜 레알 레전드 전설의 돌고래, 레전드 돌고래가 됩니다. 저까지 따라해보세요. 마지막으로 빵빵이 분들 사랑해요.